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이버 검색창 킹삭, 킹삭하면 양말, 양말하면 킹삭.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거는 요가 필라테스, 요가 필라테스라고 나와있죠. 요가 필라테스. 예, 여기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. 요가 필라테스, 그리고 non-slip socks, Made in Korea, 땀 흡수, 고탄력, 안심 소재. 지금 바닥에 이렇게 non-slip 처리가 됐습니다. 미끄럼 방지. 이거는 링글이 세 개입니다. 링글. 그리고 뒤꿈치에서부터 목 부분이 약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. 십오 센티미터. 이제 운동할 때 흘러내리지 말라, 돌지 말라고 이렇게 확실하게 해 놓았습니다. 칼라는 여러 가지입니다. 그런데 지금 다 소개는 못 드리고 일부분. 이건 소라, 소라. 그리고 품질 디자인 같습니다. 단지 칼라만 조금 다릅니다. 네, 이렇게 예, 세 줄의 보라, 그리고 바닥에 non-slip 처리되어 있다는 것, 네, 국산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네, 지색으로 보시면 되겠네요. 지색 이렇게 네, 컬러와 사진상 색상과 실물은 약간의 차이가 있다는 것 구매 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이버 검색창 킹삭에 들어가시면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원래는 이렇게 모든 양말이 한 묶음, 한 세트 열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. 이건 검정입니다. 검정. 이렇게 검정 한 컬러로 한 묶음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나갑니다. 예, 구매하시는 고객 여러분께서는 부담을 갖지 마시고, 물론 이렇게 필요하신 분은 한 묶음 한 가지 컬러로 하셔도 되고, 또 컬러를 섞어서도 가능하다는 것 구매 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바닥은 확실히 이렇게 non-slip 처리가 되어 있어요. 운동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고 미끌리지 않습니다. 네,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. 품질 좋습니다. 국산입니다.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여기에 Made in Korea라고 확실하게 상표에 나와 있습니다. 네, 요가 필라테스 non-slip, 예, 그리고 Made in Korea라고 확실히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품질 대단히 좋습니다. 바닥이 이렇게 미끄럼 방지 non-slip 처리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여러분이 운동할 때 흘러내리지 말고 돌지 말라고 뒤꿈치부터 목 부분이 네, 이렇게 고무밴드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절대 운동할 때 흘러내리거나 돌지 않습니다. 그리고 목 부분은 세 줄 쓰리닝글로 되어 있어 가지고 멋있도록 해 놓았습니다. 네이버 검색창 킹싸기 들어오시면 예, 요가 필라테스 이걸 예, 검색하시면 구경하실 수 있고, 칼라는 여러 가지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것, 여러분의 기호에 맞는 것 선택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 도움이 됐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